안녕하세요, 빈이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목소리가 좀 많이 작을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무라마나 진 <laughs> 해보겠습니다. 제가 근데 해봤거든요. 그렇게 센 건 모르겠더라고요. 이 판 무라마나 진하고 무라마나 카이사를 한번 다음 판 해보도록. 참고로 일반 게임이에요. <laughs> 이거 부캐고요. 일 년밖에 못해요. 뭐 빨리 삼 찍고 여러가지 할 계획인데 아마도 강의도 찍고 하겠죠. 탑재되었네.
천재성을 이해할 날이 올 거다.
보기 편하게 놔둬야. <clears throat> 아, 아직 며칠 전에 몸이 엄청 아팠는데
퍼스트 블러드.
어... 투국장이 괜찮아지더라고요. 지금은 목이 잘 아픈데 목감기를 걸린 것 같기도 해요.
심장이 약한 감동을 안겨드리지.
아, 룬은 일단 그냥 보통 기발 들었고요.
가발치는 녀석.
뭐 대충 보십시오. 와우.
나에게
그런 스킬 샷은 못 잡을 것 같은데.
진짜 어린지 배우게 될 거다.
오호, 앞비전 과감하고 이 친구. <clears throat> 저기 목이 아파갖고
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목소리가 최악입니다. 안돼, 무빙 쳤어야 되는데. 아이고, 소리가 엄청 작게 나가면 어떡하지?
이 열정이 날 재촉한다.
좀 그렇네. 목소리가 작으면 아우, 잘 피해.
나의 무대 자체다.
그래서 더블유 그 좀 느려짐 좀 오래가게 해주지. 아, 이 새끼 스턴 명중 확률 영 퍼센트.
적을
어, 나도 더블 명중 확률 좋겠다.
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
아, 내가 그 뭐 가능한 킬각, 난 킬각을 전혀 못 봤는데 내 더블유가 맞았으면 몰, 모를까. 이게 일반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킬각인가? 왜 힐이 없, 없어가지고.
가수요.
에이.
이루어지지.
아, 어우씨. 고로 갈 뻔했네. 자, 이거 어떻게 따냐? 못 따요. 오케이. 진제라스가 확실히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는데요? 왜, 왜 백핀 치는 거야? 전혀 위험하지가 않은데. 오케이. 그냥 죽으세요. 음, 뭐. 저기 죽던 말던 관심이 없습니다. 이걸, 그래, 빨리 쌓자. <laughs>
행복이란 달아오른 총시.
빨리 쌓자. 혹시 적팀 빵팀 찍었는데 지인 줄 아나. 알려야겠다.
균형이라니, 어, 아픔이 나오겠어.
후반, 후반 개셉 라고 구라를 쳐줍니다. 팀의 안심. 그래, 한 개만 먹는 걸로 하자. <clears throat> 안 쳐줘도 되는데.
작품, 그것만 중요하다.
어, 핑 찍고 뭐 가만히 있으면 뭐 어쩌, 어쩌잔 소리야. 내가 다 해라고? 근데 이제보다 연애 일찍 나왔죠. <laughs>
내 작품을 비교해. 잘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위치로
아, 으, 피읍! 피읍!
웃어.
슈빨 피읍! 나이스.
지켜보고 있잖아.
어. 어이씨, 저 뭐 너무 쌌네. 내 빵트 궁 날라올 것 같은, 어, 사렙이네.
내 작품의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 지금 말이야.
와, 씨, 죽는 줄 알았네, 씨. 진, 지렸긴 했어. 어, 야, 여기까지 하자. 난, 이 새끼 얼만큼, 어? 야, 그만, 그만 먹어. 천천히 하려, 하자고. 포탑 천천히 부숴.
미소 그리고 비명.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선사하지.
멋진데? 아, 새끼. 한 칸 더. 와, 양아치 이거, 씨. 그런 거 먹, 먹으면 안 돼. 일반인데, 어? 천천히 해야지, 씨.
난 폭력적인 구성을 선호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천천히, 천, 이제야 왜 그래. <laughs>
음, 구도를 좀
아무것도 못 맞춰, 얘들아. 어. 아, 방금 무빙 예상한 거야? 이게,
내 미래가 역시
어, 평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행동이
호씨.
음.
야, 얘, 우리 럼블이 잘한가 봐?
학살 중
잡겠다, 너.
최선의
호호호호. 아, 나 때려, 나 때려, 임마.
수밖에 없지.
야, 너무 잡으면 안 되는데, 이거 던져줘야 돼, 이거.
상에서 요새는 쉽지 않지.
아, 이거 좀 써렌 나오겠는데? 아, 밀지 말자, 밀지 말자. 아, 최고를 버리고. 아, 미안, 미안. 아, 하지마, 좀. 아, 치고 안 보일래. 어, 나이스. 얘들아, 던져, 던져, 저, 던져주면서, 예, 오래 하자.
이번 거래는 마지막이다.
던져주면서 하면 안 될까?
늘 하는 거짓말이지만
그렇긴 한데, 아, 그렇긴 한데, 나 말고 너희들이 끝, 끝까지 던져줘.
부탁한다. 근데 카이사 때문에, 어, 카이사 뭐, 아, 나 죽어 죽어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새끼야, 뭐 피지컬 보일라 하지 말고. 오, Q 또 Q Q Q Q Q. Nice.
제압되었습니다.
Nice 까비.
죽음 지휘하겠다.
말로는 까비라 치고 속으론 좋아하고. 저는 이왕 안 죽은 게 더 안 죽겠습니다. 스테피. 아씨, 나가면 안 된다니까 얘들아. 넌 불어나 지내야 된다고. 아씨, 너무 털었나?
세상 인생이라는 거야. 기억할 필요는 없지.
오, 따로 오겠다는 건가? 정말 무서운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썰렁 나오겠다, 이씨.
이게 벅지여자.
호이.
의상, 그리고 약간의 분장, 거기에 피만 보여주면
아, 얘는 왜 털린지 알겠다. <laughs> 얘가 좀 그렇네, 상태가. 죽이지 말자. 나 궁 안 쓸게. 개 쫄았어, 무슨. 오이씨. 어, 연기였, 연기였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연기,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쟤들 저 중탁 같은 연기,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네. 아, 씨. 아, 야, 이, 하, 이런 거 찍을 때만 팀들이 더럽게 잘해요.
전진뿐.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이럴 땐 그냥 럼블 같은 애가 그냥 저 팀 나와 좋은데. 아, 이거 좀. 하, 다시 찍어야 되네. 무라마까지 나와야 내가 말한 걸 지킬 수 있지.
아니, mana가 무슨 부족하지가 않아.
춤추라, 노래하라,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
이주까지 나와가지고 씨. 부활 삼 찍고 랭게임에서 하는 걸
있어요.
보여줘야 되나? 뒤로 내가 제일 세. 봐봐, 카이사 백, 카이사 두 배야, 카이사 두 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을 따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한 법.
아, 서렌 나오잖아, 이러면 십오 분에. 아씨. 아, 어, 이제까지 탈주해가지고, 씨.
이성을 초월하는 게 예술이지.
근데 가지도 못하겠다. 카이사의 정글을 빼먹으면서 카이사의 멘탈을 나쁘게 만들면서 던지게 만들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카이사 못 깼네. 난 네 머리를 다 읽고 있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 새끼 이기려고 환장했어. 야, 씨. 그러면 안 된다고.
모든 걸 느끼고 싶어. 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어, 무슨 전령까지 먹는다고. <clears throat> 아, 미치겠어. 야, 잘 좀 해봐, 얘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있어. 그래, 얘는 이겨야지, 그래.
관객들은 항상 최고.
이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쌍하지만 킬을 너무 안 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이거를?
이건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자자. <laughs> 럼블이 던지면 <laughs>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
안돼. 아. <laughs>